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갑자기 중도 보수로 간다고요? 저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장동혁이나 김문수가 계속 거짓말만 밥 먹듯이 하는 게 당연히 표 때문이란 걸 알고 있었어요. 그걸 속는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그런 강성 지지자층들도 멍청한 것 같아요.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그렇게 표를 위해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장동혁이 아무리 중도 보수층을 얻는다 그런 인사를 해봤자 그런 장동혁 얼굴로 내년 지선을 치른다고 해서 과연 중도층이 국민의힘의 손을 들어줄까요? 저는 솔직히 회의적입니다. 김문수도 계속 거짓말했었고 장동혁도 그렇고, 아니 내년 지선을 왜 국민의힘은 그 당원들도 그렇고 왜 승리하는 법이 있었는데 그걸 몰랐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안철수가 아니면 내년 지방선거는 다 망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늦었지만 말이죠.